부정행위가 일어났을 때 합법적으로 어떻게 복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 음... 일단 가장 크게는 그냥 상간소송이 있을 것 같고요. 상간소송 이외에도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 있죠. 상대방이 뭐 공무원이거나 뭐 직장 생활을 <laughs> 하고 계신다면은 거기에 찾아가서 막 뭔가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바로 벌금형으로 갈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그쪽에 감사팀이나 아니면은 공직자는 공직자의 품위 유지 의무 네, 위반 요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거기에 그냥 판결문을 가지고 가서 이런 상황이 있었다 정도를 알리는 거는 공연성도 인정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제재를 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 또 이제 상간소송을 제기를 한 다음에 이 소송을 제기하면서 가압류도 함께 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통장들을 가압류한다던가 아니면 알고 있는 부동산이 있다면 그 부동산을 가압류해가지고 처분을 어렵게 한다든지.